인터넷 투자 정보, 유튜브, 종목 토론방, 넘쳐나는 투자 정보, 대체 어떤 정보를 봐야 하지? 재테크존! 당신을 위한 투자 정보가 한 곳에! SBS Biz 재테크존에선 실시간 투자 정보도 볼 수 있지. 1대1 종목 상담도 가능하지. 기업 탐방 리포트도 보여주지. 심지어 무료? 함께 가요 수익 꽃길로 재테크존과 함께. 검색창에 재테크존을 검색하세요.
주가가 싸기만 하면은 언제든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계속된 신고가 경신 과정 속에서 조정 받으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고수익을 향한 수익 파이터들의 빅매치가 시작됩니다. 과연 이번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이 시간 김영구, 김진 대표와 함께합니다. 먼저 대결 주제부터 바로 만나보죠. 최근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의 피로도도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12월 증시가 시작되는데 주목할 점들을 좀 짚어주시죠.
네, 다음 주에 주목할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반도체 섹터의 반등 여부이고요. 두 번째는 트럼프 머스크 트레이드의 지속 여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반도체는요, 역시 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반등할 수 있을지가 핵심일 텐데요. 제 판단으로는 다음 주 초, 늦어도 다음 주 후반에는 재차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주 전에 방송에서 코스피 지수와 삼성전자가 단기 반등 가능성을 짚어드렸었는데 일단 V자 반등에는 단기 반등에는 성공을 했었고요. 이번 주에는 이제 코스피와 삼성전자 모두 재차 조정이 충분히 잘 진행되었다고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다음 주에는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등 없이 하락한 SK하이닉스 역시 단기 저점 신호가 나왔고요. 따라서 다음 주 반등이 나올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행여나 미국 반도체 보조금 재검토 악재 등으로 인해서 조금 더 가격 조정을 준다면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트럼프 머스크 트레이드는 다음 주에도 테마별 순환 장세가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테마별로 조정 시 매수 그리고 반등 시 차익 매도하는 이걸 반복하는 전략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대응 전략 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시장의 변동성을 이겨낼 기대주 엄선해봐야 될 텐데요. 믿고 보는 두 분이 선택한 믿고 투자할 one pick 만나볼까요?
네, 김영구 대표님은 화장품과 VFX, 그리고 김진 대표님은 우주항공과 AI 챗봇 관련주를 선택해 주셨는데, 김영구 대표님, 그럼 각자 준비한 섹터에 대해서 좀 투자 포인트를 바로 만나봐야겠죠. 다음 주 이 주식이 갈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 확인해 볼까요? 확실한 재료와 실적, 그리고 연말연시 빛낼 주도주다. 앞서서도 이제 개별주 중에서도 재료와 실적을 겸비한 종목에 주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역시 관련주 준비하셨네요.
네. 지금은 그 어느 섹터도 잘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 섹터들 중에서 뭔가가 신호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손에 건드렸다가는 손실이 나는 그런 장세입니다. 즉 확실한 개별 종목 장세로 진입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금 확보를 이왕이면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 현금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진짜 이 종목의 재료도 충분하고 실적도 충분하다 했을 때, 그리고 타이밍이 됐을 때, 결국은 주식은 뭐 타이밍이 예술이니까 그 시점에서 제대로 들어갈 수 있느냐, 이것이 승부를 가릴 수 있는 사이즈가 될 겁니다. 따라서 지금은 현금 확보하고 시점 자체에서 포착을 해갖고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 그걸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김진 대표님은 이제 우주항공하고 AI 챗봇 관련주요.
네, 먼저 우주항공 섹터인데요. 맥킨지 재료에 따르면요, 전 세계 우주항공 산업의 시장 규모가 2035년에 무려 1조 7,900억 달러에 달하는 거대한 시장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요, 본격적인 성장의 초기 단계에 있는 유망 산업이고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 당선에 힘입어서 스페이스X의 사업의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국내 우주항공 섹터도 그에 따른 수혜를 함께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AI 챗봇 이 섹터는요, 2022년 말 그리고 2023년 초에 챗GPT 신드롬을 일으키면서 급등을 했었는데요. 올해 말 내년 초에 그 이상의 전성시대를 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도요, 트럼프와 머스크를 또 한 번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우선 트럼프가 백악관의 AI 차르 직책을 임명을 검토하고 있고요. 또한 머스크의 XAI라는 회사는요, AI 챗봇 그록을 이르면 12월에 챗GPT처럼 일반인들 대상으로 앱으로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AI 섹터의 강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또한 AI 기본법 역시 12월 초에 국회 통과가 기대되는 점도 긍정적이고요. 특히 최근 AI 섹터의 다수의 종목들이요, 바닥권에서 추세 전환하고 있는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기 때문에 이쪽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자, 역시 종목 선별이 가장 중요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로 압축해서 봐야 될까요? 두 분이 준비한 기대주 확인해 볼까요?
에이피알 M83 그리고 에이치브이엠 에스피소프트입니다. 각자 준비한 종목 이야기 좀 들어볼게요.
네, APR이요. 시장에선 제2의 한국 콜마가 탄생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어요. 화장품 기업으로 시작을 해서 종합 바이오 생명과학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 종목은 처음에 공모가가 아주 파란을 일으켰죠. 25만 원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공모 첫날 급등하면서 46만 원까지 급등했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최근에 10월 들어오면서 1대5 액면 분할을 했어요. 원래 유통 물량이 좀 적다 보니까 액면 분할을 해갖고 지금은 가격이 많이 저렴해 보이는 쪽으로 보여졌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통상적으로 이 액면 분할을 하게 되면 6개월에서 1년 동안 바닥을 기는 현상들이 기본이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그러지 않았어요. 최근에 한 달 안에 모든 가격을 다 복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액면 분할 가격까지 복구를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종목은 이제부터는 움직일 수 있는 최선의 그 모습을 다 갖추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게 맞고요. 외국인 기관 연기금 사모펀드 할 것이 누구나 다 노리고 있어요. 이유는 뭐 실적도 실적이지만 PDRN과 PNA, 연어 정소 추출물이라고 하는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앞으로 나가는 그 바이오 쪽에 대한 기대감들이 굉장히 사이즈가 크거든요. 그런 개념들 때문에 좋아 보입니다. 앞으로 성장성의 기본적인 실적을 가지고 있다. 그거보다 더 좋은 내용은 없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매수 가격 밴드는 시초가부터 48,000원 사이가 1차, 눌림시 46,000원까지가 2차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목표치는 55,000원, 6만 원, 65,000원까지는 기본적으로 돌파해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혹시나 몰라서 손절가는 45,000원 잡아드립니다. 다음은 M83인데요. 제가 추천했던 여태껏 종목들 중에 제일 작은 소형주일 겁니다. 사이즈가 좀 작지만 CG나 컴퓨터 그래픽, 그다음에 시각 특수효과라고 할 수 있는 VFX 이쪽으로 아주 특출한 기업이기도 한데요. 이 M83이 요번에 신규 상장이 됐어요. 그래서 스위트홈이라든가 뭐 한산, 노량 이런 쪽에 특수효과를 갖다 작업했던 기업이기도 하거든요. 공모가가 16,000원이었는데 54,800원까지 급등하다가 지금 신규 상장할 때 그렇게 급등을 했다가 10,500원까지 떨어졌던 상황이에요. 최근에 수주 효과가 뭐 중국 쪽에서 성화인몽이라든가 동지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수주를 많이 했어요. 일본 것까지 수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커나가는 기업이고요. 저는 여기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이 기업이 처음에 공모할 때 내가 공모 자금을 받아들이면 나는 M&A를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 M&A를 디블라트라든가 모츠, 메이드인플러스 이런 쪽들을 착실히 인수를 해나가고 있어요. 약속했던 바를 그대로 지키고 있는 것이죠. 그걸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가 탄탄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 지금 눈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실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낙폭과대했다가 첫 신호가 지금 하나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준다면 뭐 멋진 수익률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요. 매수 가격 밴드는 시초가부터 15,000원 사이를 1차 매수, 눌림시는 2차 매수까지 하겠고요. 단기 목표치는 16,000원에서 17,000원, 수익 18,000원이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2만 원 돌파는 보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 종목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역시 종목 얘기 좀 들어볼게요.
네, 먼저 HVM을 가지고 왔는데요. 우주 발사체 같은 경우에는요, 발사 시에 그 연소실 내부의 온도가 그 용광로보다 더 높은 3000도 이상까지 올라가는데요. 때문에 그 고열을 건져낼 수 있는 우수한 품질의 그 내열성을 가진 첨단 금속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이 동사는요, 이러한 우주 발사체에 쓰이는 첨단 금속을 제조해서 공급하는 회사로서 국내 누리호를 비롯해서 2022년부터는요, 스페이스X에 실제 납품도 하고 있는 그 회사로서 미국 발사체 시장의 그 성장으로 인한 첨단 금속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주가도요, 11월 초 급등을 한 이후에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30% 정도 잘 조정을 받았고 오늘 조금 반등을 했는데 다음 주에 추가 반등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 주 초에요, 시초가부터 한 18,000원 전후까지 분할 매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손절가는 16,000원을 이탈했을 때로 잡아주시고 목표가는 1차 23,000원에서 24,000원 사이, 그리고 2차는 25,000원 이상에서부터 trailing stop 설정 수익 극대화 전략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S 수익 극대화 전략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SBS BJ를 통해서 저 김진 대표와 함께 하시면 상세하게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SP소프트인데요. 이 회사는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그리고 그러한 유통을 주사업으로 하고 있는 회사로서 MS의 AI 솔루션인 그 코파일럿, 이 코파일럿을 포함한 제품들을 국내 유통을 통해서 MS 관련 매출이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최근에 그 100% 자회사인 유호스트를 활용해서 MS가 타겟팅하고 있는 클라우드 기반의 AI 솔루션 사업에 진출함으로써 내년 AI 사업 매출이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AI 섹터 후발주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연초 상장 이후에 최근 최저가를 기록하고 나서 바닥권에서 그 눈에 띄는 수급이 지금 포착이 되고 나서요. 추세 전환이 지금 시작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매수는 9,000원 전후부터 8,000원 전후까지 분할 매수를 해주시고요. 1차 목표는 10,000원, 그리고 2차는 11,000원 이상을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음 주 주목할 핵심 섹터들 만나봤는데요. 두 분의 의견은 투자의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올라갈 타이밍이 딱.
혁신 제품이 나타났을 손실 구간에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도 시스템 반도체 업체들이 새롭게.
1분기 실적 발표 전까지는 아마 상승세를 조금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
최근 국내 증시가 출처가 불분명한 풍문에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소형주들 사이에선 사실 드문 일이 아니지만 시가총액이 큰 대형주가 흔들리면서 국내 증시의 취약성이 다시 한번 드러났습니다. 특히 올해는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면서 상장사들의 해명 공시 역대 최고치 수준으로 집계됐는데요. 뚜렷한 주도주가 없고 수급 상황 역시 여의치 않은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소문 하나에도 주가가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는 만큼 투자자들 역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투자 가이드 백발백중 필살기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투자 정보가 있는 곳 검색창에 크존을 검색하세요.